태백에서 펼쳐지는 백두대간기 제육십 회 추계대학 축구연맹전 팔 강전입니다. 서울 연세대학교 대 경북 대구대학교의 맞대결, 태백의 고원 이 구장에서 펼쳐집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캐스터 최현준입니다. 어, 오늘부터 시작되는 이 태백에서 펼쳐지는 백두대간기 제육십 회 추계대학 축구 팔 강에 올라온 연세대학교의 선발 라인업 살펴보겠습니다. 이원규 코치가, 코치가 이끌고 있습니다. 김현 골키퍼, 박시영, 이승민, 장현도, 진희준, 하재민, 박지상, 장현빈, 장하민, 장유민 그리고 박호인 선수가 출전합니다. 자, 오늘 연세대학교에서 득점을 터뜨릴 수 있는 선수들 많이 출전했습니다. 진희준 선수나 뭐 다양한 선수들이 오늘 경기에서도 이름을 올렸고요. 지난 십육 강에서 두 개의 득점을 터뜨린 진희준 선수 오늘 경기에서 활약도 기대되고, 아, 장현빈 선수와의 특히나 호흡이 잘 맞았던 진희준 선수인데 이 두 선수 간의 호흡 그리고 안정된 또 조직력을 보여줄 수 있는 연세대학교의 선수들입니다. 확실히 추계대회에서도 정말 뛰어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총 팔 회의 추계연맹전 우승이 있는 연세대학교입니다. 자, 이에 맞서는 경북대구대학교의 선발 라인업입니다. 이태홍 감독이 이끕니다. 김성민 골키퍼, 김영재, 현승우, 이진수, 황태웅, 장정우, 배정호, 조승현, 이준서, 박태원, 문정호 선수가 출전합니다. 자, 십육 강 강서대학교에게 이 대 일의 승리를 거둔 대구대학교입니다. 김태영 선수와 문정호 선수의 득점이 있었고요. 자, 이 대구대학교가 득점뿐만이 아니라 또 수비적인 강점을 보여줄 수 있는 팀입니다. 특히나 이 수비 라인의 김영재 선수나 현승우 선수 또 다양한 선수들의 활약이 주목되는, 네, 주심의 휘슬과 함께 양팀의 팔 강 전반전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화면 오른쪽에 파란색 유니폼이 연세대, 그리고 화면 왼쪽에 붉은색 유니폼이 대구대학교입니다. 연결 왼발 터치는 됐는데 수비수의 강한 압박이 있었습니다. 자, 순간적인 압박 통했습니다. 먼 거리에서 오른발 슈팅! 살짝 벗어납니다. 오늘 경기 초반부터 연세대학교 첫 번째 슈팅 시도를 한번 해봤고요. 지금은 장하민 선수의 과감한 슈팅 시도였습니다. 밝게 바라봤습니다. 크로스 찬스 오른발로 길게 붙여줍니다. 반대쪽 가슴으로 떨궈줬고, 자, 슈팅 찬스 나오나요? 혼전 상황 왼발 슈팅! 수비수 맞고 굴절 아직 있습니다. 장유민, 장유민 왼발 크로스! 이번엔 김성민 골키퍼가 막아냅니다. 자, 지금도 슬슬 연세대학교 스트라이커 진영에서 볼터치 횟수가 늘어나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지켜냈고 이 좁은 공간에서도 왼발 슈팅을 한번 날려봤는데 역시 대구대학교도 아, 수비 집중력. 다시 한번 오른쪽 장현빈 접고 왼발 슈팅! 선방 나가지 않았고요. 김성민이 다시 잡아냅니다. 자, 지금은 장현빈 선수가 네, 오른발로 접고 난 이후에 왼발 슈팅을 니어 포스트 쪽으로 가져가 봤는데 그대로 자, 갑니다. 지나쳤고 박시영입니다. 박시영 오른발 들어갑니다. 자, 박시영의 프리킥 득점, 스코어 일 대 영 연세대입니다. 프리킥 한 방으로 득점을 만들어냅니다. 어, 정말 날카로운 오른발이었습니다, 박시영. 자, 지금 와, 김성민 골키퍼가 몸을 날렸는데 막을 수 없는 위치로 갔습니다. 오른쪽 측면에서 계속해서 크로스를 시도했던 박시영이 결국엔 프리킥으로서 득점을 만들어냅니다. 어, 다시 보시죠. 지나쳤고, 네. 그러고 난 이후에 박시영의 오른발. 와, 그대로 오른쪽 상단으로 기가 막히게 고쳤습니다. 지속적으로 박스 안쪽에서 슈팅을 시도했던 연세대학교인데 결국에는 박시영 선수의 프리킥 선취 득점이 터졌고요. 이렇게 스코어 일 대 영, 한 점차 리드를 가져갑니다. 자, 인플레이 상황에서는 철벽 수비를 보여준 대구대학교인데 세트피스에서 득점을 만들어냈습니다. 선취 득점의 찬스에서 박시영 선수의 득점, 이번 대회 첫 번째 득점을 만들어냈습니다. 자, 전반전 이십 분에 앞서 나가는 연세대입니다. 자, 이제 역습입니다. 장정우. 어, 크로스 붙여줬습니다. 태핑 뒤쪽으로 올렸고요. 왼쪽에서 오른발 굴절! 이 슛이 코너킥으로 바뀝니다. 아, 박태원 선수. 지금 오히려 중앙에서의 약간의 컨트롤 미스가 네, 그대로 오히려 득점 찬스로 나왔고요. 박태원의 슈팅이었는데 박시영이 막아냈습니다. 자, 박... 왼쪽 낮게 바라봤습니다. 크로스 강하게 붙여줍니다. 슈팅 찬스 오른발 벗어납니다. 장유민의 슈팅 이렇게 살짝 벗어납니다. 어, 지금은 장현도 선수의 낮은 크로스가 장유민 선수에게 정확하게 연결됐고요. 원터치로 턴 동작 이후에 니어 포스트를 노린 슈팅이었는데 김성민 골키퍼 꼼짝하지 못했지만 살짝 벗어났습니다. 아, 확실히 측면 공격이 정말 날카로운 연세대입니다. 여기서 잡아놓고 오른발 슈팅이었는데요. 아, 지금 김성민 골키퍼가 far post 쪽으로 연세대와 대구대와의 이 승자는 조선대와 선문대의 승자와 사 강에서 만나게 됐고요. 자, 먼 거리에서 오른발 벗어납니다. 아, 지금은 황태웅 선수의 과감한 슈팅이었습니다. 어, 지금 살짝 벗어났어요. 상당히 궤적이 좋았던 오른발 슈팅이었습니다.
낮게 이어받았고 드리블 돌파 이후에 오른발 슈팅 살짝 우상단 쪽으로 벗어났습니다. 박지상의 오른쪽, 그리고 먼 거리에서의 크로스 붙여줍니다. 왼쪽 측면 장유민 잡아낼 수 있을까요? 나가기 전에 잡아냈고 살려냈습니다. 장현도 왼발 크로스 붙여줍니다. 헤더 벗어납니다. 장현도의 날카로운 크로스, 그리고 장현빈의 헤더 살짝 벗어납니다. 자, 지금도 유기적인 움직임을 통해서 왼쪽 측면에서 공격 기회를 만들어낸 연세대인데 장현빈, 장현빈 중앙 연결 잡아냈고 왼발 각도, 자 왼쪽으로 밀어줍니다. 장현도, 장현도 크로스 높게 골라인 아웃. 아, 장현도 선수는 지금 골라인 근처였기 때문에 어떻게든 강하게 한번 붙여보고자 했는데 이 공이 제대로 받지 않으면서 아, 그대로 벗어났습니다. 아, 오늘 장현도 선수 정말 왼쪽 측면에서 많은 공격 기회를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날카로운 움직임을 보여주는 조승현 붙여줬습니다. 헤더 걷어냅니다. 자, 조승현이 강하게 한번 붙여봤는데 머리로 끊어냈고요. 자, 이렇게 양팀의 전반전 종료됐습니다. 자, 백두대간기 제육십 회 추계대학 축구연맹전 연세대학교와 경북 대구대학교의 팔 강전 전반전 맞대결, 연세대학교가 스코어 일 대 영으로 앞서 나간 채 종료됐습니다. 주심의 해설과 함께 양팀의 남은 사십오 분의 여정 보내드리겠습니다. 진영 바꿔서 왼쪽에 연세대, 오른쪽에 대구대입니다. 파고듭니다. 자, 계속 갑니다. 오른쪽 밀어줬어요. 장현빈 득점합니다. 결국 장현빈, 결국 장현빈, 스코어는 이 대 영. 연세대학교 두 점 차 리드입니다. 아, 두드리면 열립니다. 결국 지속적으로 두드렸던 장현빈의 득점을 만들어냈습니다. 아, 중앙에서 오른쪽 비어있는 장현빈에게 완벽한 타이밍의 패스가 나왔고요. 자, 다시 보시죠. 지금은 또 장현빈 선수의 돌파, 그리고 장현빈의 깔끔한 오른발 마무리. 아, 김성민 골키퍼가 몸을 날릴 수 없었습니다. 장현빈 선수가 뭔가 공격 직능과의 사인이 맞지 않은 모습들이 종종 있었는데 결국에 득점으로써 화답합니다. 장현빈 선수의 이번 대회 네 번째 득점이 터지면서 스코어 이 대 영. 연세대학교가 두 점 차 리드를 가져갑니다. <laughs> 네. 그리고 준비해요 세레머니 장현빈 선수.
오늘 오른쪽 측면 라인에서 득점이 민재입니다. 안으로 밀어줍니다. 연결됐고 지켜냈습니다. 슈팅! 선방! 진희준이었는데요. 아직 있습니다. 중간에서 오른발 슈팅! 벗어납니다. 자, 강한 슈팅 여러 차례 가져가는 연세대학교. 이번엔 강민재 선수의 슈팅. 여기서 약간 바운드된 공을 그대로 발등에 얹었던 강민재 선수인데 아, 이게 골대 상단에 살짝 맞았습니다. 오케이. 자, 원터치로 돌려줬습니다. 박민재입니다. 박민재 오른쪽에 돌아뛰는 선수 있고요. 박민재 계속갑니다. 박민재 왼쪽 택했습니다. 연결됐고 강민재 스루패스 슈팅 찬스 왼발 들어갔습니다. 추가 득점 석점차 연세대학교 스코어 삼 대 영 황승우입니다. 이렇게 쐐기를 만든 연세대 석점차 리드를 가져갑니다. 자, 연세대학교 결국 실점하지 않고 오히려 득점을 만들어냅니다. 강민재의 스루패스, 아 그리고 황승우의 기가 막힌 마무리가 여기서 나왔습니다. 공을 이어받은 이후에 왼발 슈팅 골문 상단으로 꽂혔고요. 이렇게 교체 투입된 황승우 선수의 득점. 스코어는 삼 대 영 석점차 리드를 가져갑니다. 자, 압박을 받았는데 경기 이어지겠습니다. 왼쪽 측면, 자 그리고 오른쪽에 박민재 뛰고 있습니다. 접어냈고 슈팅 찬스 오른발 슛! 추가 득점! 이제는 넉점차 스코어 사 대 영 이재민입니다.
이거 골잔치인데. 아이씨.
자, 연세대학교가 후반전에 막판에 득점을 몰아붙이고 있습니다.
많이 들어가면 안 돼.
아, 이재민의 득점까지 터집니다.
사 분 남았네.
자, 공격을 끊어낸 이후에 역습 찬스를 맞이했던 연세대학교고요. 아, 이재민 선수가 이번 대회 첫 번째 득점을 이렇게 만들어냅니다. 자, 완벽한 드리블 이후에 오른발 슈팅 상당히 날카롭게 꽂혔습니다. 자, 환호하는 이재민. 추가 득점. 스코어는 사 대 영입니다. 시간은 사 분 지나갔고, 자 그리고 이렇게 주심 휘슬과 함께 양팀의 팔 강전 모두 끝이 났습니다. 고원관광 휴양 레저스포츠 도시 태백 백두대간기 제육십 회 추계대학 축구연맹전 팔 강 서울 연세대학교 대 경북 대구대학교의 맞대결, 연세대가 대구대에게 사 대 영의 승리를 가져가며 사 강에 진출했습니다. 전반전 박시영 선수의 프리